안녕하세요. 짱이TV의 짱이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계단 1분만 볼 수 있는 영상 제5탄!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운 캐릭터 많이 들고 왔어요. 열심히. 아! 꿀밤 맞은 모습이네. 떨어진 때. 그리고 이 여학생을 데리고 왔습니다. 아, 한 바퀴 더. 캐릭터를 뭐 할까? 난 귀염둥 공룡인형. 와, 루비다. 안 돼. 보상받자. 1500계단 올라. 계속해서 올라가! 계속해서 못 올라가. 미식축구의 전략 전술은 실제 전쟁과 흡사하지. 하하하. 와, 이렇게 떨어지네. 네, 아, 8000밖에 안 나왔어. 아, 9000 겨우 왔는데. 오케이, 코인. 먹고, 먹고, 먹고. 500 돌파.
700 돌파. 안돼, 떨어질 것 같아. 800, 800, 800. 와, 코인 왜 이렇게 많아? 안돼, 아! 루비 쓰면 돼. 아! 루비 쓰고 바로 죽네. 거의 다 올랐다. 오케이. 아, 500계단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됐습니다. 보상을 받고. 보상, 보상, 보상. 와우, 와우, 와우. 마지막 보너스 타임하고. 아라라라, 따따따따따따따따. 와, 200 가지면 될까? 아, 800. 오케이. 그럼 땡땡이 안녕. 오!